이지골프 양프로입니다. 오늘은 아마추어 분들이 저에게 많은 질문을 하시는데요. 백스윙은 어디까지냐, 백스윙은 어떻게 올라가느냐, 여러 가지 궁금한 게 많으시죠. 자, 우리가 이제 백스윙은 어떻게 올라가느냐를 오늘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프로들이 흔히 얘기하는 백스윙, 어드레스한 상태에서 어깨를 돌려주고 손목을 쓰지 않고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 특히요. 그대로 와가지고 어깨 쪽으로 들어주세요. 이런 스타일이 하나 있고요. 자, 아니면은 그대로 와가지고 어깨 쪽으로 들어오는 것보다 자연스럽게 뒤로 빼주면서 그냥 플랫하게 들어가는 느낌이 있고. 자, 이게 플랫해도 크게 플랫한 건 아닙니다. 어깨 위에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자, 처음에 거는 그대로 덮어서 안으로 빼줘서 들어주고, 하나는 원을 그리면서 그대로 들어주고. 자, 둘 다 맞는 겁니다. 하지만은 이 레슨도, 스윙도, 프로들의 스윙도 유행이 있듯이 옛날에는 하나 들어주는 two plane 스윙이 있고, 요즘에는 자연스럽게 회전축이 그냥 돌아가서 플랫한 느낌은 one plane 스윙이 있습니다. 요즘에 이 추세가 더 많이 쓰는 추세죠. 사람에 따라 one plane 할 수도 있고 two plane 할 수도 있고, 자기 키와 몸무게에 따라서 키가 큰 사람은 약간 two plane 스윙이 날 수도 있고, 키가 조금 일반적인 체형이라면 one plane 스윙으로 자연스럽게 돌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one plane 스윙을 해보겠습니다. 팔꿈치는 모으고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그대로 어깨 회전만 안쪽으로 들어가서 모아주는 느낌이에요. 자, two plane 스윙은 그대로 빼주고 여기 그대로 들어주는 느낌. 약간의 차이는 있죠. 높낮이에서 차이가. 자, 그러면은 둘 다 맞다고 보는데 아마추어 분들은 one plane 스윙을 더 선호하는 게 좋을 겁니다. 끊김이 적어지고 훨씬 더 편하게 리듬을 잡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냥 도는 대로 와가지고 그냥 때려주면 편안하게 때릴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부터 이제 백스윙이 올라가는 방법은 또 궤적이 정확하게 어떻게 채가 안으로 빠지느냐 밖으로 빠지느냐. 자, 제가 이거 스틱을 놔보겠습니다. 자, 11자를 만들었지요. 자, 이렇게 보면 비슷하게 11자가 걸리죠. 자, 이 11자는 뭘 얘기를 하냐면은 내 손의 위치의 위에 있는 11자, 이 정도가 오겠네요. 자, 백스윙을 할 때는 내 스탠스하고 손의 위치하고 그대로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클럽도 이렇게 안으로 빠지는 게 아니고 무릎까지는 오른발 엄지발가락이나 오른발 무릎까지는 여기서 손목이 변형이 안 되게 와야 됩니다. 근데 흔히 아마추어들은 one plane 스윙이다 two plane 스윙이다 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손목을 쓰게 되죠. 그럼 여기에 대한 거리감이 멀어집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그대로 손이 오고 클럽도 이렇게 들어가다 보면 손목이 틀어지기 때문에 멀어지죠. 그래서 여기도 일자로 그대로 와야 되고 클럽도 그대로 와야 됩니다. 요 무릎까지는 거기서 들어주느냐 지켜주고 여기서 여기까지 지켜주고 돌아가느냐, 둘 다 똑같은 얘기지만은 요즘에는 요 추세를 많이 쓰는 추세죠. Two plane보다 one plane 스윙이 요새 프로들이 많이 선호를 하니까요. 자, 그러면 정리가 되죠. 어드레스를 해가지고 내 손의 위치가 일자로 그대로 와야 된다. 멀어져도 손목을 쓰게 되고 가까우면은 채가 안으로 빠져서 업라이트한 스윙이 되겠죠. 자, 볼까요? 그대로 오고 클럽도 그대로 간다고 생각을 하면은 손목을 쓸 수가 없죠. 왜냐? 그대로 11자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손목을 먼저 써버리면은 채가 손목을 완전히 벌어지는 관계예요. 그래서 자, 하나, 둘. 이 상태로 왔을 때는 일직선이 됐을 때는 채가 약간 덮여 있는 느낌. 여기서 그냥 그대로 어깨 쪽으로 돌아가는 스윙이면 가장 편안한 스윙을 때릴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집에서든 골프장에 오시면은 공치기가 힘든 날에는 이런 식으로 11자가 되게 그대로 하나, 둘, 손목을 써볼게요. 완전히 잘못된 스윙이에요. 이러고 치시는 분들 많죠? 하나, 천천히 들어드리죠. 완전히 잘못된 스윙이에요. 손목의 각도가 변형이 안 되고 오른쪽 무릎까지 지켜주고 헤드도 안으로 안 들어오고 그대로 가셔야 됩니다. 여기까지만 지켜주시고 여기서 살짝 들어주느냐, 여기서 어깨 쪽으로 돌아가느냐, 그건 편한 대로 결정하시면 되고요. 이해가 되시나요? 네.